마법카드 융합 발동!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네오스! 너와 싸울 수 있다니 엄청 두근거려! 듀얼! 내 차례야! 마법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에어맨의 효과 발동! 필드 마법 발동! 나와라! 유벨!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발동! 나이트메어 베인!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유벨! 다스 압쇼이리히 리터! 나와라! 유벨! 몬스터를 링크 소환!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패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네오스! 마법카드 융합 발동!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드로우! 아자! 모습을 드러내라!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마법카드 발동! 네오스 퓨전! 운도 실력이라고! 내 차례는 끝이야! 네가 할 차례야! 속공 마법 발동! 마스크 체인지! 과연 내 마음속의 어둠 상당히 까다로운걸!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지속 함정 발동!
그렇게는 안 될걸?
힘을 빌려줘! 유벨!
진정한 마음을 보여주겠어.
속공 마법 발동! 초융합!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리버스 카드 오픈! 자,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날려버려! 몬스터 효과 발동! 뭐? 너도 카드의 정령을 볼 수 있는 거야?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배틀이다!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어설픈 수를 쓰지 않아. 파괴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받게 될 거야! 간다! 아자! 다음에 또 하자! 자, 어떤 덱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내 차례다! 마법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에어맨의 효과 발동! 마법 발동! 지금 나에게 필요한 카드는 가자 네오스! 나와라! 네오스페이션 아쿠아 돌핀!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아쿠아 돌핀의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정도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하나밖에 모른다 해도 나의 영원한 favorite 히어로다! 아직이다! 드로우! 믿고 있다고! 드로우! 나타나라! 차례를 마치겠다! 리버스 카드다! 쿼드러플 컨택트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코스모 네오스! 끝내주는 기술을 쓰는데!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럴 수가! 가자 네오스! 그리고 유벨! 얼티미트 노바! 배틀! 차례를 마친다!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오시리스 레드라고 깔보다 큰 코 다칠걸? 재주가 많은 녀석이군. 어떤 몬스터가 나오든 난 내 식대로 싸울 거야. 끝내주는 기술을 쓰는데 강하다. 전술을 다 읽었다고 생각해도 그렇지가 않아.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누가 이기든 원망하기 없기다. 몬스터 효과 발동! 아직이다! 나와라! 유벨! 여전히 엄청난 콤보를 사용하는구나! 힘을 빌려줘! 유벨!
내 마음을 보여주겠어. 봐라.
넌 아마 이해 못할 거야. 나와 그 녀석이 얼마만큼의 유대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그렇게 쉽게? 우리 차례야. 드로우! 자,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바로 지금 받아라! 히어로들과의 유대를 걸고 반드시 쓰러뜨리고 말겠어! 마법 카드 발동! 미라클 퓨전! 전력을 다하겠다! 나의 히어로 덱도 예전과는 비교도 못할 만큼 진화했다. 난 이 순간을 기다렸다. 마법 발동! 어떤 듀얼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부탁한다, 네오스! 간다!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플리즈마여, 눈부신 일곱 빛과 함께 변신하라! 트리플 컨택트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뷸라 네오스!
이 카드엔 너를 채워주는 힘이 있지. 아, 간다, 네오스. 끝이야. 모든 걸 끝내도록 하지.
효과 발동!
잘 자라.